양곡관리법 일부 개정 법률안 관련 현안 질의를 상정합니다.
한덕수 국무총리가 상임위와 그다음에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양곡관리법에 대해서 왜곡 선전을 하면서 정책연구원이 그동안에 잘못 분석해서 인용한 내용인 양곡관리법이 시행이 되면은 쌀 과잉 구조가 심화되어서 2030년에는 초과 생산량이 63만 톤으로 늘어나고 여기에 필요한 예산이 무려 1조 4천억의 막대한 국가 재정이 소요된다. 이렇게 하면서 대통령한테도 왜곡 보고하고 국민과 농민을 속이는 그런 왜곡 보도를 주무장관인 정황근 장관이 했습니다. 오늘 전체회의에 출석을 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이런 왜곡 보고한 부분에 대한 또 문제 제기, 무책임한 행위에 대해서 우리 의원님들이 질의를 할 예정이었습니다마는 지금 오늘 정황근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이 자리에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위원장님에도 어떠한 불출석 통보도 하지 않았고 저한테도 오늘 참석을 하겠다 안 하겠다 이야기 이런 방구도 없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다음 회의인 4월 10일 날 회의에는 국회법 제129조 안건 심사를 위한 증인으로의 출석 요구서를 제출코자 합니다. 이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봄해뉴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